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찬양과 말씀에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구십팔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찬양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말씀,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아래 있어 저 내려왔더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그 발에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맘에 되옵소서. 범선한 사랑을 믿음을 쏟아 날 구원하신 예수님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진실하신 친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이끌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늘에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이끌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늘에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믿을 이끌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늘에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 사랑을 믿을 이끄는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예수님은 나의 좋은 친구이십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빨리 와, 그냥 빨리 들어. 어서 오세요. 신명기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 보겠습니다. 여자 포로를 아내로 삼는 규정. 주여. 아휴, 전쟁은 비참한 거예요. 자, 보세요. 읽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시, 얘는 읽을 줄 알아? 하, 이뻐요. 시작. 내가 나가서 대적과 싸움함을 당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붙이심으로 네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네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연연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네 집으로 데려갈 것이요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네 집에 거하며 그 부모를 위하여 일 개월 동안 애곡한 후에 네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 남편이 되고 그는 네 아내가 될 것이요 그 후에 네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네가 그를 욕보였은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다음 읽을게요. 장자의 상속권 시작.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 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소생이 장자여든 자기의 소유를 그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로 장자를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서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아멘.
안 나와.
지수 왔어요? 서인이는? 태영재는? 태영재 신방 가야겠다. 자, 신명기 이십일 장 십 절입니다. 전쟁터에서 사로잡힌 여자에 관하여. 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설교하고 있습니다. 십 절. 여러분이 원수들과 싸우는 전쟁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승리를 주셔서 여러분이 그들을 어, 포로로 생포하게 될 때 만일 여러분이 그 포로 중에 아름다운 여자를 보고 좋아하여 그녀와 결혼하고 싶으면 그 여자를 여러분의 집으로 데리고 가십시오. 그리고 그 여자는 자기 머리를 밀고 손톱을 깎고 옷을 갈아입은 다음 여러분의 집에서 한 달 동안 자기 부모를 위해 애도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이 그 여자와 결혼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도 이방인과 결혼을 하는 것을 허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후에 여러분이 그 여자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녀를 마음대로 가게 하세요. 여러분은 이미 그 여자를 욕되게 하였으므로, 욕되게 한다는 것은 잠자리를 했다는 거예요. 그녀를 종으로 취급하여 돈을 받고 또 팔아서, 뭐 노예로 이렇게 팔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법으로 만들어서 모세를 통해서 말하는 것은 이백삼십만 명 열두 지파에, 그쵸? 살인사건도 많고, 그죠? 실수로 죽인 것도 많고, 고의로 죽인 것도 많고, 이렇게 전쟁해가지고 예전에 그 선예가 있잖아요. 그죠? 대낮에 막 하나님과 모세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텐트에서 이방 여자들과 관계를 하다가 비느하스, 맞죠? 비느하스가 창으로 찔러 죽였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멈췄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항상 이, 이 발전한 암나기를처럼 우상숭배와 플러스 이 음란에 취약하고 잘 넘어져요. 그래서 어, 전쟁 가운데 이렇게 아내로 삼고 싶으면 이방인 결혼도 허락하고 있습니다. 근데 절대로 돈 받고 팔아서는 안 되고, 어, 그래요. 노예로 팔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장자 상속권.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아, 벌써 일부 이처제가 벌써 있네요. 여기. 이 비성경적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하나님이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둘이 한 몸을 이룰지라 했는데 지금 셋이 한 몸을 이루고 있잖아. 이게 돼 안 돼요? 벌써 이스라엘에 이방인도 섞여 있고 또 이방인 결혼도 하고 있고 이방인 풍습을 통해서 우상숭배란 죄를 지을 수 있는 또 그런 경험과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다 죄를 지은 상태에서 모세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두 명의 아내가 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는다 하자. 그들이 모두 아들, 똑같이 아들을 낳았는데 만일 미움을 받는 여자의 아들이 장남이라면 먼저 미움을 받는 아내가 먼저 아들을 장남이라면 재산을 분배할 때 장자권을 무시하고 사랑하는 아, 여자의 아들이라고 해서 미워하는 여자의 아들보다 그에게 더 많은 재산을 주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아무리 아내, 두 아내가 중에서 미워하는 여자가 먼저 장자, 어, 아들이 있는데 재산을 더 이, 제가 더 좋아하는 이쁜 마누라한테 그 아들 나오면 그 사람을 재산을 더 많은 재산을 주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순리대로 하라는 거지. 먼저 싫어, <laughs> 어떻게 이런 말이 있어. 싫어하는 아내가 있어. 아내를 다 사랑하지. 사모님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은 미워하는 여자의 아들이라도 먼저 난 자를 장남으로 인정해라. 두 몫을 그에게 주도록 해라. 그는 자기 아버지의 정력의 첫 열매이며 장자권을 가진 자입니다. 그 다음 또 읽을게요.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아들의 처리 문제. 거역하고 불, 여기 사춘기 아들이네. 사춘기. <laughs> 사춘기 나오네요, 여기. 거역을, 부모님한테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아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만일 어떤 사람에게 고집이 세고 막대먹은 아들이 있는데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고 부모님 뭘 말하면 맨날 막 대들고 욕하고 싸우고, 어? 그런 걸 말해요. 불순종하는 아들이 있는데 고집이 세고 막대먹은 아들이 있으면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벌을 받아도 듣지 않으면 부모가 그 성의 지도자들에게 그를 끌고 와서 <laughs> 데리고 간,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끌고 가래. 여러분 끌고 가는 게 뭔지 알아요? 진짜 노예처럼 끌고 가는 거야. 이놈은 고집 세고 막대 먹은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은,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은 방탕한 술 주정꾼입니다 하고 말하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그 성의, 그 성의 주민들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합니다. 은총은혜 연아, 부모님에게 하나님이 공경하라 했잖아. 십계명 중에 부모님 말씀, 네 아빠, 네 엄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근데 내 부모를 공경, 공경하라는 거는 아버지, 어머니, 믿는 부모가 얘기할 때 내 아빠, 내 엄마, 그렇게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거야. 그거 왜? 싫어. 아니? 안 할래. 왜? 이렇게 조그만, 조그맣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세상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 크면 어떻게 해? 사춘기라는 명목을 세워서 술 먹고 본드하고 마약하고 혼전 성관계하고. 절 보세요. 그래 안 그래요? 아빠가 잠시 동대문 상고 밴드부 할 때에 진짜 고등학교 삼 학년 선배들이 진짜 멋있었어. 막 예술의 전당에서 하얀 고무신 신고 호른 부는 거기 선배가 있었는데 선배들이 악보를 안 보고 연주를 해. 근데 저기 뭐 국방부 군악대, 해군 군악대 빵치게 잘해. 엄청 잘 불어 진짜. 어, 내가 깜짝 놀라서 진짜. 군악대 들어갔는데 일, 삼, 사 학년이 어, 한 삼십 명, 삼, 삼, 사십 명? 어? 이렇게 이제 연주를 하는데 악보도 안 보고 연주해. 근데 엄청 진짜 끝내주게 불어 진짜. 근데 일 학년, 우리가 이제 일 학년이잖아. 음악 점수 A점, 음? 음악 점수가 항상 A고, 응? 그 다음에 장학금을 일, 이 학년 때는 오십 퍼센트 주고 삼 학년 때는 전액 장학금을 준다는 말을 듣고 친구 따라서 밴드 들어가서 빠따를 맞으면서 악기를 배웠는데, 잘 보세요. 친구 중에 진짜 아주 그냥 여기 말한 것처럼 못돼 먹은 애가 있어. 맨날 술 먹고 술에 취해가 눈에 토끼 눈이야. 걔 풀룩풀룩 애인데 엄청 잘생겼어. 그 막 일본 만화책에 나오는 그런 막 싸움 잘하는 삐쩍 말라가 키 크고 머리 그냥 그 당시에 막 샤기컷이고 뭐고 막 머리에 풀 바르고 무스 바르고 하여튼 염색하고 할 수 있는 거는 학생부 부장이 잡아가지고 족쳐도 구원 받을 수 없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방탕한 모습을 해. 맨날 술 먹고 또 고등학생 여자들은 얼마나 꼬셔가지고 또 잠자리를 또 하는지 여자도 엄청 잠자리도 많이 하고 매일같이 합주하러 오잖아. 학교 오잖아. 그럼 학교를 수업을 그냥 가방 질질 끌고 와가지고 그냥 맨날 술 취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야. 정신이 뭐 본드도 하고 담배도 피고 그런 애가 있었어. 내가 걔랑 밴드부 삼 년 동안 하면서 걔랑 제대로 제정신 가지고 얘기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그 정도로 방탕을 해. 저를 보세요. 마음속 예수님 없으면 갈 때까지 가는 거야. 매일같이 술 먹고 매일같이 여자랑 성관계하고 매일같이 본드 마시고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하여튼 방탕한 짓은 다 했어 걔가. 마치 이런, 이런 사람들이야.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런 아들이 있으면은 성 지도자한테 끌고 가가지고 이 아들을, 우리 아들은 아주 고집이 세고 막대 먹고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는 방탕한 술 주정꾼입니다 라고 말을 하면은 그 성의 주민들이 그를 돌로 쳐 죽여야 돼. 잘 보세요. 그러니까 부모가 보기에, 부모가 보기에, 잘 보세요. 부모가 보기에 그 자식이 너무너무 아주 방탕한 거지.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도저히 부모님 말을 안 듣는 아주 그냥 방탕한 거지. 그럴 때 구약에서는 진짜 공개 처형을 한 거야. 아버지 어머니의 그 권위와 그 순종에 대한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양은 알겠지? 절대 대들면 안 돼. 어릴 때, 커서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은 이러, 이렇게 하여 여러분 가운데서 이런 악을 제거하십시오. 악이라 그랬어. 엄마 아빠한테, 잘 보세요. 엄마 아빠한테 불순종하고 방탕하고 말을 듣지 않고 막 대들고, 어? 그런 것은 하나님이 무엇을 통해서 악이라 그랬어. 악, 죄악.
그 죄가 사형 집행을 돌로 사형 집행을 해야지 없어지는 거야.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일을 듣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법. 만일 어떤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 여러분이 그를 처형한 후에 그 시체를 나무에 매달 경우 그 시체를 밤새도록 그대로 두지 말고 그 날에 그를 매장하십시오. 땅속에 묻으라는 거예요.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이게 뭐, 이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법으로 말했지만은 저를 보세요. 저를 보세요. 따라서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나무에 달린 하나님 저주를 받은
저를 보세요. 나무에 달린 자가 누구야? 신약시대의 예수님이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은 나무에 달린 사람은 뭐라 그랬어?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래. 예수님이 저주를 받을 죄가 있어 없어? 이 저주는 누가 받아야 돼? 응? 아담 안에서 죄를 물려받고. 절 보세요. 예수님이 손 은혜 왜 그러냐? 똑바로 앉아. 왜 옷을 빨고 있어? 손발 다 베개 치워. 베개 치우라고. 똑바로 앉아. 여기 나무에 달린 자는 예수님을 상징을 해. 상징을 한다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을 대상이 아니야. 독생자 사랑하는 아들이지. 근데 내가 나무에 달려서 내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고 둘째 사망에 처해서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난데, 나 대신에 하나님의 저주 심판을 받은 게 누구야? 누구야? 예수님이라고. 양님 알겠어요? 알겠어요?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시체를 그대로 두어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땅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항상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하나님께 기여 따라가 기여한 것은 죄 지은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은혜야, 아빠, 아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지옥 갈 사람 꺼내서 죄 사함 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구원해 주셨는데 내가 그 구원에 참여하게 됐는데 내가 그 구원에 기여한 것은 죄 지은 것밖에 없다고. 오늘 말씀 보니까 죄 지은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었는데, 심판받아 지옥 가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나 대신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의 저주를 대신 담당하셨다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눈물이 나도록 예배하고 생명을 다해 주님의 뜻대로 살려고 힘을 쓰는 거예요. 알겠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무에 못 박혀서 죽어야 할 죄인인데 예수님이 대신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셨는데, 내가 그 하나님의 구원에 기여한 것은 죄 지은 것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무익하고 아무 쓸모가 없는, 정말로 뭐 티끌과 같고 먼지와 같고 벌레와 같이 아무 짝도 쓸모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처럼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나의 죄와 내가 받을 저주를 친히 십자가에서 대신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을 전 세계에 증거할 수 있도록 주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 가운데 하나님, 주님과 동행하면서 예배하며 선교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훈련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성경 전체에서 가장 많이 말씀해 주셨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